안녕하세요. 오늘도 홍여사티비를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홍여사
이제 이월로 접어들어 마늘 양파밭에 웃거름을 줄 때가 다가왔어요. 각 지역별로 일 차 웃거름 살포 적기와 환경 조건에 대하여 알려드릴게요.
이 주변 해법을 이렇게 잘 푸는 해법을 구독자님들하고 공유해야 되지 않겠어?
영상을 잘 보세요. 마늘과 양파의 일 차 웃거름은 겨울철 휴면을 깨고 일어나는 생육 재생기에 줘요. 남부지방은 이월 상순에서 중순에 주는데요. 제주와 남해안은 기온 회복이 빨라서 조기 시비하는 것이 유리해요. 중부지방은 이월 중순에서 하순 사이 땅이 풀리는 해토 직후에 뿌리가 크는 것이 육안으로 확인될 때 줍니다. 잘 모르겠으면 땅이 풀리고 마늘이나 양파 주변의 흙을 살살 긁어내보면 뿌리 끝이 새로 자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중북부 지방은 삼월 상순에 주는데요. 서리 피해 위험이 줄어들고 일평균 기온이 안정적으로 영상으로 올라왔을 때 주세요. 봄철 저온기 때 웃거름을 주는 시기와 방법은 지온과 비료 성분별 흡수 메커니즘을 모르면 헛고생을 할 수 있어요. 식물은 온도에 따라 양분을 빨아들이는 능력이 많이 다르고 각 비료 성분들도 온도에 따라서 흡수가 되고 안 되고 해요. 이것을 아는 것이 앞으로의 텃밭 농사에 아주 중요합니다. 마늘과 양파는 저온성 작물이지만 양분 흡수를 위한 최소 지온은 사 도에서 오 도예요. 이 온도 아래의 저온에서는 뿌리가 휴면 상태에 가까워 비료를 주어도 흡수되지 않고 거의 유실되어 버려요. 또 비료 성분별로도 온도에 민감하게 반응해요. 질소는 오 도 이상이면 흡수가 시작되어 초봄 생육을 견인하지만 십 도 이상이 되어야 잘 흡수가 되어 봄철 저온기 때 웃거름을 줄 때는 저온에서도 흡수되는 질산태질소가 들어있는 비료를 선택하세요. 칼륨은 십 도 정도에서는 흡수 속도가 완만하며 온도가 오를수록 흡수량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인산은 온도에 가장 예민해요. 십 도 아래의 기온에서는 토양 속에서 이동성이 극도로 제한되어 뿌리 근처에 있어도 흡수가 어렵습니다. 십육 도 정도가 되어야 어느 정도 흡수가 되죠. 일 차 웃거름 선택 시 가장 중요한 화학적 성질은 질소의 존재 형태예요. 질산태 질소는 저온에서도 미생물의 도움 없이 뿌리가 즉각적으로 흡수할 수 있어서 초기 생육을 빠르게 끌어올려야 하는 일 차 추비에 가장 적합합니다. 암모니아태 질소는 토양 미생물에 의해 질산태로 변하는 질화작용을 거쳐야 하는데 십 도 아래의 저온에서는 이 과정이 매우 느립니다. 따라서 일 차 웃거름을 줄 때 요소비료를 주면 초기에 흡수가 안 되어 초기 생육이 지연될 수 있으니까 질산태질소가 들어있는 비료 제품을 선택하세요. 비료는 비가 오기 전날 뿌리거나 뿌린 후 관수를 하여 녹아 들어가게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뿌리는 양은 삼십 평 정도의 소규모 텃밭 기준으로 권장되는 표준 시비량인데요. 비료의 혼합에 대하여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요소와 가리 두 단일 비료 조합이에요. 가장 경제적인 방법이기는 하나 저온기의 흡수 효율은 낮아요. 이때 요소는 약 이 점 영 킬로그램 염화가리 또는 황산가리는 절반 정도인 일 점 영 킬로그램을 잘 섞어 살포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마늘 양파 전용 추비 비료 사용인데요. 질산태 질소와 유황이 포함된 전용 비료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전용 추비는 제품별 성분 함량에 따라 가감하지만 보통 이십 킬로그램 한 포대로 약 백오십 평에서 이백 평을 주는 것이 표준이므로 삼십 평에는 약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을 뿌리세요. 마늘과 양파는 황 성분을 많이 소모하는 다황 작물이에요. 황은 마늘의 알리신과 양파의 퀘르세틴 등 기능성 성분 합성에 필수적으로 유황이 충분하면 매운맛과 단맛이 조화를 이루며 저장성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마늘 양파에는 황 성분이 들어있는 전용 비료를 주시고 없으면 요소비료에 황산가리를 이 대 일 비율로 섞어서 주세요. 정리해드릴게요. 일 차 웃거름은 식물 뿌리가 움직이는 재생기인 지온이 최소 영상 사 도 이상일 때 주기 시작합니다. 일 차 웃거름은 남부지방은 이월 초순, 중부지방은 이월 중순, 중북부지방은 삼월 초순이에요. 마늘 양파 일 차 웃거름은 십 도 이하의 저온기 때 주니까 저온에서도 흡수가 잘 되는 질산태질소와 유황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마늘 양파 전용 비료를 구입하시면 좋겠지요. 비료의 양은 삼십 평 텃밭 기준으로 삼 킬로그램에서 사 킬로그램 정도를 뿌리시면 적당합니다. 뿌리는 시점은 비 오기 전날에 뿌리시고 비가 오지 않으면 뿌린 다음에 물을 줘서 비료가 녹아 흙 속으로 스며들게 하세요. 그냥 뿌려두면 질소 성분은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은 공기 중으로 휘산되어 날아가 버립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 뵙기를 바랄게요.
아니, 앞으로는 맨날 안 해요. 하고 싶으면 선생님 편들고 해달라고 해야지. 가만히 있으면 몰라, 사람들 선생님도.